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잘 지내고 계세요 오늘 수업 준비되세요 요즘 다 한자만 나오니까 여러분 어때요 괜찮으세요? 음 오늘 또 한자 같이 공부할 거예요 오늘의 배운 단어들은 모두 다 한자 링 들어갈 거예요 어, 정이에요 예정 n 링 규정 n 링 긍정, 항, 링, 부정, 부, 링. 마지막은 확정, 삭, 링 단어들을 같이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단어 바로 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ᄀ, 링입니다. ᄀ, 링 릇링 한국어로 해석하면 예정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ᄀ, 링, ᄀ, 링. ᄀ, 링 단어는 보통 계획표화할 때 많이 쓰는 단어예요. 그럼 첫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저는 연말에 여행을 갈 예정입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그대로 해 보세요. 네, 따라 읽어 보세요. Tôi có dự định đi du lịch vào cuối năm. 함이나 Tôi 예정이 있다, 계획이 있다. đi d 여행을 가다. 나무무의고 <목의> c u 연말 이란 뜻이요. 음. 좋아요. 이제 두 번째 문 같이 보세요. 우리는 이 프로젝트를 두달 동안 완료할 예정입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 보세요. 네, 따라 읽어 보세요. Chúng ta dự <목의> định h 한번 더. c h ú n

그녀는 영어를 더 공부할 예정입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예로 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ấy có dự định học thêm t 한번 더 ấy có dự định học thêm tiếng Anh. c 음. 그녀, c 계획이 있다. 예정이 있다. Anh, 영어를 공부하다라는 뜻이요. Thêm, 더 공부하다. 예문 보면 즉링 단어는 보통 동사 거 같이 사용해요. 예정이 있다. 계획이 있다. 라는 뜻이에요. 거 즉링. 그리고 계획 표할 때 말하고 싶을 때 즉링 어, 말고 그냥 링 단어만 사용해도 돼요. 주어 링 동사. 할 계획이 있다. 할 예정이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네, 좋아요. 이제 예문 다 다시 한번더 읽어보세요. 또이 거 즉링. 이수 링. 바오 고이남. 우리러분잘한 시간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단어 넘어가요. 두 번째 단어는 규정입니다. 규정 한국어로 해석하면 규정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규정, 규정, 규정. 첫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회사는 근무 시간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 해 보세요. 네, 따라해 보세요. c ô n 정 ty có quy định rõ ràng về g 회사이죠. có 에 u 정이 있다. rõ 명확하다라는 뜻이에요. 명확한 규정이란 뜻이죠. 왜뭐 뭐에 대한? 저어 람비 근무 시간이란 뜻이요. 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사무기기 뭐 사용에 대한 규정이 몇 가지 있습니다. 베트남어로 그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해보세요. 거어 소 quy định 에 비엑 스우 중 thiết bị v n p h n g quy 에 thiết bị văn phòng. 거 있다, 못소 몇몇, 작은 수량 필요할때 쓰는 단어예요. 꾸림, 규정, 규정 몇몇까지 있어요. 외모에 대한, 수중 사용하다 라는 뜻이요 택배반품, 사무기기라는 뜻이요 사무기기 사용에 대해 규정 몇가지 있다라는 뜻이죠. 좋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 같이 보세요. 우리는 법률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네, 해 보세요. 네, 따라 읽 보세요. Chúng ta cần tuân thủ quy đ 한번 더 우리 다 같이요. c 필요해요. 해야 해요. t u 준수하다 단어입니다. quy định của pháp luật, pháp luật, 법률 법률 뜻이죠 응, 음, 그렇죠. 법률 교정을 준수해야죠. 음, 좋아요. 이제 예문 다 다시 한번더 읽어보세요. 네, 잘썼습니다그러면이제는세 번째 단어 있어니다 세 번째 단어는 khẳng định 단어입니다. khẳng định 한국어로 해석하면 긍정하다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 보세요. khẳng định khẳng định. 번째 문 같이 보세요. 그들은 그들의 제품이 검사 과정을 거쳤다고 긍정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 보세요. 음, 응, 따라 읽어 보세요. họ khẳng định rằng sản phẩm của họ 다과검 nghiệm. họ k h ẳ 그들은, khẳng đ 긍정했어요. s ả 제품이요, của họ, c 그들의 제품이 과검겸 검사 과정을 거쳤어요.란 뜻이죠. 검사 과정을 거쳤다고 긍정했어요. 그 뜻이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회의에 참석할 것이라고 긍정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그는 회의라고다는고긍정했다 민 자신 나새뭐할 뭐 것이다. 탐사 참석하다라는 뜻이요 뭐에 합 회의. 회의에 참석할 것이라고 긍정했어요라는 뜻이죠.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문을 같이 보세요. 그들은 이 변화가 필요하다고 긍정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 보세요. 네, 따라 읽어 보세요. họ khẳng định rằng việc thay đổi này là cần thiết. 먼터. họ khẳng định rằng việc thay đổi này là cần thiết. 음. họ 그들은 khẳng định rằng 여러분 예문 보면 강 h 은 항상 강 h 장 rằng 같이 사용했잖아요. 이거 간접말 얘기할 때 사용해요. 뭐 뭐다고 뭐 뭐라고 긍정하다라는 뜻이죠. 타이이 변화하다, 바꾸다라는 뜻인데, việc 로이 동사 앞에 việc 같이 사용하면 명사화 방법이에요. 변화하는 것은, 바꾸는 것은, việc thay đổi này là ~~이다. cần thiết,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필요하다고 긍정했어요 라는 뜻이죠. 네 좋아요. 이제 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보세요. họ khẳng định rằng sản phẩm của họ đã qua kiểm nghiệm. cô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네 번째 단어 넘어가요. 여러분, 네 번째 단어는 아까 강링 반대말이에요. 푸링입니다. 푸링 한국어로 해석하면 부정하다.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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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의문 같이 보세요. 그는 그 혐의를 부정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아는 그가 부정하는 그가 부정하는 그가 부정는그는그 부정하는 부정 이뜨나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Chúng <sum> ta không thể phủ định những nỗ lực của họ." 한번 더. "Chúng ta không thể phủ định những nỗ lực của họ." "Chúng ta" 우리는 k 태할수 없다. phủ định" 아, 부정할 수 없어요. "Những" 들 노력, "노력"라는 뜻이에요. 발음 비슷하죠? 노력, <sum> "노력". 그 그들의 노력을 부정할 수 없어요. 란뜻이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그들은 제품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부정했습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 보세요. 네, 따라 읽어 보세요. Họ phủ định t h 한번 더. Họ phủ định t h ô 그들 부정했어요 통된 정보요 s 틀리다. 잘못되다라 뜻이요. 통된 s 잘못된 정보. 뭐에 대한 phẩm, 제품이요. 네, 좋아요. 이제 예문다 다시 한번 더 읽어 보세요. Về sản phẩm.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 단어 같이 보세요. 마지막 단어는 x á 입니다 x 싹링, á 한국어로 해석하면 확정하다 단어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xác đ ị n 첫 번째 문 같이 보세요. 평가 기준을 명확히 확정하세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Hãy xác định rõ 한번 더. Hãy xác định rõ ràng các t i ê 확정하세요 rõ 명확하게 명확히 t i ê 기준이요. 평가 띄우지 랭사 평가 기준이란 뜻이죠. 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확정했습니다. 베트나어로 어떻게 말해요? 예로 해 보세요. 따라 읽어 보세요. 그 ô 자 y đã xác đ t t a 했다. 요기 하고 위에 있는 한 비슷한 말이에요. 명확히 확정했어요. mục t i 목표요. 자신의 목표를 정확하게 확게정했어는 뜻이에요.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 같이 보세요. 우리는 이 프로젝트의 기간을 명확히 확정해야 합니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예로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Chúng ta 음, cần xác định rõ thời hạn c h 한번 더. Chúng ta cần xác định rõ thời hạn cho d n 중 우리는 건 필요해요. 해야 해요. 확정히 명확히 확정해야 해요. 더한 기간이거든요. 저어안 n 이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의 기간을 명확히 확정해야 해요. 그 뜻이죠. 네, 여러분 잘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문다 다시 한번 더 읽어 보세요. hãy xác định rõ ràng các tiêu chí đánh giá. cô ấy đã xác định rõ mục tiêu của mình. chúng ta cần xác định rõ thời hạn cho dự án này. 네, 여러분, 잘 썼습니다. 그러면 수업 끝나기 전에 우리 한번더 복습해 볼까요? 첫 번째 단어, 예정, 뭐라고 해요? 음, ᄀ링이죠. ᄀ링, 즈링, ᄀ링. 규정은요? 음, ᄀ링, ᄀ링. 긍정하다, 긍정. 강링, 강링, 강링. 반대말, 음, 부정하다, 푸링, 푸링. 마지막 단어는 확정하다. 음. 싹여러분잘 네, 복습하셨어요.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까모 hẹn 바이바이. 주말에 잘 보내세요. 바이바이.